요셉의 인생의 주어가 형들에서 하나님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형들이 나를 팔아 넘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보내셨다라고 말합니다. 형들의 시기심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차별과 배제의 인생, 고통과 상처뿐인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로 인도하셨던 인생, 하나님의 꿈이 채워지는 인생임을 나는 깨달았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꿈은요, 요셉이 통치자가 되어 형들을 종들로 삼고 심지어 아버지와 어머니를 종으로 삼아 지배하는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 꿈은 요셉을 통해서 야곱의 가족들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꿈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 모든 백성이 너를 통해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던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는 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의 밑그림을 그리셨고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채우셨던 것입니다. 요셉이요, 하나님의 꿈을 이해하는데 자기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꿈을 그려가신 것을 확인하는 데까지 무려 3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요셉은요, 30년의 시간 동안 자신의 꿈이 무엇인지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다. 요셉은요, 꿈에 매여 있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미지의 꿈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답을 찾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죠. 억울하게 죽임당할 뻔하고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 갇히고 감옥에서도 2년 동안 잊혀진 자가 되었을 때에도 요셉은요, 자기의 삶을 비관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연민에 빠져서 형들을 원망하고 보디발의 아내를 원망하고 자신의 호의를 잃어버린 술 맡은 관원을 원망하고 무엇보다 이 모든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인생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늘 자신이 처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기를 힘썼던 것이죠. 복의 근원이 될지어다. 말도 안 되는 그 말씀이지만 그 말씀이 자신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상황은 요셉을 망가뜨리려 했지만 요셉은 스스로 그 상황 속에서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에 든든히 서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든든하게 세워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발에 등이 되고 우리의 길에 빛이 되심을 신뢰하며 순종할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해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매번 우리의 삶의 수많은 선택에 답을 주시지 않으십니다. 때로는 우리 스스로 선택하길 바라기도 하시고 또 우리가 몰라도 될 것은 다 알려주지도 않으시기도 합니다. 그러니 드러나지 않은 하나님 뜻에 해답을 찾기에 집중하기보다 이미 말씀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에 순종해 보시길 바랍니다.